인생이 계획대로 안 되는 건 알지만 난 큰 계획을 세우고 세부적으로 가지치며 작은 계획을 세운다. 게으르지만 계획은 세운다. 이천십구 년 조기 유학을 한참 계획할 때 코로나 바이러스는 정말 예고 없이 찾아왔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이월 한국이 들썩거렸다. 뉴질랜드가 바로 중국발 비행기를 차단했다. 신천지, 이 썩을 것들. 신천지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퍼뜨려서 한국이 완전 마비되었다. 특히 아이들 엄마들은 나가지를 않았고 마스크는 풀자마자 살 수가 없었다. 밤마다 카페에 가서 글을 남겼다. 혹시 한국발 비행기도 차단할까요? 진짜 밤마다 잘 수가 없었다. 왠지 이 코로나가 단기로 끝날 것 같지 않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었다. 나는 내 감을 믿고 페널티를 내고 비행기 날짜를 앞으로 땡겼다. 남편에게 비장한 각오로 나 먼저 갈게. 당신은 운명에 맡기고 원래 날짜로 들어와. 나는 짐을 막 쑤셔받고는 캐리어 두 개와 내 여섯 살 아이와 리무진 버스를 타고 야반도주 하듯 인천공항으로 향했다. 버스 안은 너무 적막했고 밖에는 회색빛이었다. 진짜 손을 몇 번을 씻었는지 모르겠다. 갑자기 내 에어비앤비 호스트가 나에게 문자를 보냈다. 한국에서 비행기 타기 전 질문 좀 하자고. 너 한국 어디 출신이냐고. 호스트가 내가 한국에서 온다니 너 혹시 코로나 걸릴 확률 있는 거 아니냐는 식으로 질문했다. 너무 서러웠다. 아이와 아무도 모르는 저 남쪽 끝나라 뉴질랜드를 가는데 안 그래도 코로나로 한국이 뒤집어져서 너무 우울했는데 아이와 오도 가도 못하고 길거리에 자야 하는 상황이 오는 건 아닌지 너무 걱정되었다. 그러나 난 당당하게 이렇게 말했다. 그렇게 걱정되면 캔슬하라고. 무슨 자신이었는지 모르겠다. 지금 한국에서 코로나는 신천지라는 미친 사이비들만 걸리는 거라고. 나는 밖에 나간 적도 없고 지금 비행기 타러 가는데 마스크를 완전 무장하고 있다고. 호스트가 한참 후 그냥 오라고 했다. 널 믿는다고. 나중 알고 보니 호스트는 중국 출신인데 더구나 우한 출신이란다. 정말 우한이 앞을 가린다. 비행기 안에서 한국인들은 다 마스크를 썼고 외국인들은 룰루랄라 코로나에 대한 경각심이 일도 없었다. 비행기가 오클랜드에 랜딩했다. 나 드디어 도착했다. 오클랜드 공항. 할렐루야! 날씨도 너무 좋다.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오일 드디어 오클랜드 도착. 뉴질랜드 일은 코로나에 대한 걱정이 일도 없었다. 나는 거의 한 달을 한국에서 방콕 했었는데 너무너무 좋다. 아이와 밖을 다녔다. 버스도 타고 커피숍도 가고 남편이 오기를 기다렸다. 남편은 며칠 후에 오클랜드에 도착했다. 우리는 좋다고 여행도 다니고 아이가 갈 유치원도 여기저기 구경 다녔다. 와, 한국은 코로나로 우울한데 뉴질랜드는 천국이구나. 너무너무 행복했다. 그러나 역시 인생은 계획대로 안 되나 보다. 나의 행복은 끝을 달리고 있었다. 나의 일생일대의 괴로움은 다음에 얘기해보겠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았더랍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